자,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비치코밍 작가 전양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 제가 또 이렇게 집게 박수를 받아보긴 난생 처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비치코밍 플로깅 사실 익숙한 말은 아닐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이 아, 왜 이렇게 어려운 말을 써? 그러는데 뭐 일단 설명을 드리자면 플로깅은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그런 해양 쓰레기, 쓰레기 줍기랑 같은 말이죠. 근데 이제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다라는 뜻으로 이제 외국에서 그렇게 유래가 돼서 들어온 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치코밍은 단어에서 연상이 되시겠지만 비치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해안가에서 빗질을 하듯 이렇게 쓰레기 나온 거를 빗질을 뜻인데 그 주운 쓰레기를 가지고 예술 작품으로 만드는 일을 하는 또 비치코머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비치코밍이라는 거를 몰랐어요. 한 제가 이걸 시작한 거는 한 이 년밖에 안 됐는데 그냥 우연히 몽돌을 주워서 아크릴 그림을 그리다가 바닷가를 자주 가면서 유리를 보게 됐고 그걸 가지고 이렇게 작품을 만들게 됐는데 어느 날 주변에서 이게 비치코밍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그랬는데 마침 행정에서 이제 이거를 보시고 우리 고성군이 강원도 내, 내에서 총 다섯 개 그 시군이 해안선을 따라 쭉 내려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긴 곳이 삼척이고 고성이 두 번째로 긴 육십칠 점 구 킬로미터의 해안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해양, 아, 해변이 총 해수욕장이 스물여덟 개를 가지고 있는 그런 고성군인 만큼 바다와 접해 있다 보니까 언제나 바다를 나가면 우리가 쓰레기를 항상 보게 돼요. 그래서 또 제가 근무하는 근무지도 바로 바닷가 옆이어서 언제나 나가면 눈에 보이는 쓰레기는 그렇게 줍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게 혼자만의 행동보다는 이렇게 국민과 함께 하면서 이슈화돼서 모든 국민이 함께 동참할 수 있으면 우리 고성군이 좀 더 깨끗하고, 어, 좋은 곳으로 변하지 않을까 해서 아마 이런 행사가 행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앞에 계신 분들이 액자를 네 개를 들고 있는데요. 어, 사실 이제 오늘 체험장에 가시면 조금 작품이 더 있습니다만, 어, 작품에서 보시면, 어, 캘리그라피로 문구가 좀 적혀 있고요. 그리고 그 여백에다가 유리, 그리고 돌, 그리고 지금 여기 계신 분이 들고 있는 거는 낚시하는 분들이 쓰시다가 버린 루어, 낚시 가짜 미끼죠. 요거를 가지고 작품화를 했습니다. 루어가 고기를 잡기 위해서 있는 건데 작품에서 보시면 반대로 인생 역전이 돼서 고기한테 루어가 잡힌 그런 재밌는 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들어가셔서 이제 행사 진행하는 거는 제가 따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들고 계신 자루에 가득가득 채워서 <laughs> 행정복지센터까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